할 수 있는 뉴욕 뉴욕 매일경제티비 스치면 상한가 이 부 뉴욕 뉴욕으로 글로벌 헤드라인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 뉴욕 뉴욕의 노래를 좀 부르고 나서부터 시장이 좀 안 좋아진 것 같아서 이제 잠깐 노래 좀 끊어야 될 것 같은데, 자, 먼저 글로벌 헤드라인 첫 번째 뉴스 바로 CNBC 소식입니다. 아, 세계 월드와이드 시총 일 위 기업이 바뀌었습니다. 내려오는 애플 그리고 유가 급등에 힘입은 사우디 아람코가 세계 시총 일 위에 오늘 등극을 했습니다. 아람코는 이로써 삼천백십칠조 원의 어, 시가총액을 구성하게 됐고요. 애플은 삼천사십조가 됐습니다. 아, 사실 이천십구 년에 이제 사우디 아람코가 아이피오 기업 공개를 하면서 세계 시총 일 위를 꾸준히 지키다가 코로나 팬데믹이 터지면서 거기에 이제 대형 기술주들이 주목을 받으며 애플 관련 어, 대형 기술주들이 올라가면서 애플이 계속 일 위를 차지했었는데 어, 현재 같은 이 유가 급등과 금리 인상이 현재 빅테크 기업에게는 좋지 않은 영향을 끼치는 것으로 다시 한번 더 풀이가 될 것 같습니다. 이러면서 오늘 에너지와 빅테크 기업들 간의 이 희비는 계속해서 갈리고 있습니다. 자, 계속해서 두 번째 뉴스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요, 자, 마켓워치 소식입니다. 리비안이 어제 바로 실적 발표를 했었습니다. 공급망 문제를 또 나왔었고 어닝 쇼크를 또 반영했기 때문에 어제 시장에서도 거의 십 퍼센트 가깝게 주가가 하락됐었는데요. 그 이후에 있었던 이 에이에스, 실적 에이에스가 좀 좋았던 것 같습니다. 리비안이 일 분기 십육억 달러 손실, 실적 쇼크였습니다. 전년 동기 대비 무려 사억 달러가 손실망이 더 커졌다는 것인데요. 어, 지금 리비안뿐만 아니라 전 세계 글로벌 자동차 업계 모두 공급망이 상황이 좋지는 않습니다. 공급망 문제가 있지만 현재 그래도 리비안은 올해 목표 이만 오천 대는 생산하겠다라고 다시 한번 주주들과 재확인 약속을 한 건데요. 하지만 지금 리비안이 이번 일 분기 때 만들었던 생산량은 이천오백오십삼 대 그리고 천이백이십칠 대를 인도했다고 합니다. 어, 다 합쳐서도 사백, 사천 대가 안 되는 건데 이 분기에 사천 대의 분량이 과연 올해 이만 오천 대도 올릴 수 있을지도 현재 좀 귀추가 주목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실적에 대한 에이에스가 좋았던 것일까요? 리비안이 주가 급락한 후에 시외거래부터 프리시장까지도 팔 퍼센트대 상승하고 있는 흐름입니다. 자, 계속해서 이번에도 CNBC 소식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최고로 지금 힘든 쪽은 아무래도 나스닥도 힘들지만 비트코인 시장만큼 힘든 쪽은 없을 것 같습니다. 이천이십 년 이후에 처음으로 이만 칠천 달러가 하회하고 있는 비트코인 시장입니다. 아무래도 가장 지금 문제가 되고 있는 것은 스테이블 코인 붕괴도 있습니다. 거의 이제 테라부터 시작해서 루나가 폭락을 했었고요. 지금 들어온 소식에 따지자면은 세계 최대 스테이블 코인인 이 테더가 무려 이제 일 달러, 일 달러가 이제 하회하는 수치까지 내려왔습니다. 아, 한때는 이제 비트코인도 헤지 수단으로 좀 해석이 됐고 이런 공식까지도 만들어졌었는데 이런 공식에 이제 균열이 생겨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최근 이제 국제에 있는, 어, 월가에 있는 저명인들도 모두 현재 비트코인이나 가상화폐에 대해서 긍정적인 발언들이 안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 상황 더 심각해질 것으로 보입니다. 자, 이번에는 블룸버그 통신 소식 열어보겠습니다. 소프트뱅크가 실적이 계속해서 널뛰기 하고 있습니다. 어, 작년엔 적자, 올해는 흑자, 이번에도 적자, 다음엔 또 이번엔 흑자가 나올까요? 널뛰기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올해도 이어졌는데 자, 무려 소프트뱅크는 작년에 어, 이제 도요타를 제치고 일본 최대 매출액을 기록한 기업이 되면서 무려 일 위에도 오르긴 했었는데 바로 일 년 만에 지금 적자 전환이 됐습니다. 어, 아무래도 이 소프트뱅크에 대한 기업 내부 시스템에 대한 비판이 좀 나오고 있습니다. 통신 자회사에 대한 이 소프트뱅크 지분을 빼면은 안정적인 수입원이 없다는 것이 좀 이유가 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 비전펀드 삼조 원, 작년엔 십육조 원까지 올렸던 이익이 지금 삼조 원 정도 손실이 나왔기 때문에 안정적인 수익 모델이 아무래도 필요해 보이는 소프트뱅크입니다. 자, 이번에는 어, 이제 프리마켓 시장 동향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어, 리비안에 대해서는 이야기를 해봤지만 지금 포드와 제너럴 모터스에 대한 웰스파고의 view는 좋지 않습니다. 비중 확대해서 비중 축소 무려 두 배가 넘는 물량이 지금 빠졌기 때문에 어, 무려 포드와 제너럴 모터스는 프리시장부터 사에서 오 퍼센트대 하락한 움직임을 좀 보여주기 시작했었습니다. 자, 그리고 어제 바로 이제 장 마감 후에 실적을 발표했던 월트 디즈니입니다. 실적 부진을 했지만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외 거래에서는 어, 그래도 디즈니 플러스에 대한 구독자 수가 늘어가는 추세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긍정적으로 반영을 했으나 프리시장을 들어오면서 다시 한번 급락세를 맞고 있습니다. 어, 무려 오 퍼센트 정도 현재 빠져가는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최근에 강남이라든지 길거리 많이 돌아다니다 보이면은 이 공유형 사무실, 위워크도 많이 보이는데요. 이 위워크 같은 경우에는 현재 많이 보이는 만큼 가이던스를 상당히 초과했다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어, 그러면서 무려 프리시장에서도 최대 매출을 기록하며 프리시장에서 오 퍼센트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글로벌 헤드라인과 프리마켓을 통해서 현재 미국 분위기 알아봤고요. 자, 이번에 현지로 연결을 해서 미국은 현재 어떤 분위기인지 추동훈 특파원 연결해서 어, 이야기 들어보겠습니다. 오늘 추동훈 특파원은 이 비욘드 미트가 지난 바로 어제 있었던 실적 쇼크로 인해서 주가가 엄청나게 떨어지고 있는데요. 이 관련된 소식 추동훈 기자 연결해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추동훈 기자, 비욘드 미트에 관한 소식 들려주시죠.
네, 지금, 네.
네, 식물성 대체육 기업인 비욘드 미트가 말씀하신 대로 십일월 실적 발표 후에 큰 손실을 보고해서 폭락하고 있습니다. 자, 대체육 기업의 대표격인 비욘드 미트는 올해 초 펩시콜라로 유명한 유통기업 펩시코와 협력해서 비건 육포 신제품을 발표하며 시장 확대에 나섰는데요. 이게 발목을 잡은 요인이 됐습니다. 어, 비욘드 미트 최고 경영자인 에단 브라운은 비욘드 미트가 펩시코와 합작 투자로 만든 식물 기반 육포를 출시하기 위해서 어, 총 마진이 일시적이지만 상당한 타격을 입었다라고 실적 부진의 이유를 밝혔습니다. 자, 비욘드 미트는 시, 식물성 육포 신제품 출시에 의해서 총 마진은 많이 떨어졌지만 이번 지출은 일시적이며 생산 방식 변경 및 공장 최적화 과정을 통해서 생산 비용이 결국에는 줄어들 예정이라고 설명을 했습니다. 자, 비욘드 미트의 실적 살펴보면은 이번에 일 분기 순손실이 일억 오백억 달, 오백만 달러에 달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일 년 전 순손실인 이천삼백칠십만 달러보다도 크게 나빠진 것입니다. 자, 비욘드 미트의 총마진은 이번 분기 동안 매출의 영 점 이 퍼센트로 일 년 전 총마진 삼십 점 이 퍼센트에서 급격히 하락했습니다. 비욘드 미트의 총 판매량은 이번 분기에 십이 점 사 퍼센트나 증가했지만 파운드당 순이익을 살펴보면 십 퍼센트를 감소해 실질적으로는 좋은 실적을 거뒀다고 평가하기 어려운 모습입니다. 이러한 부진한 실적 발표로 인해서 비욘드 미트의 주가는 십일 일 장중 십삼 퍼센트 빠진 데 이어서 장 마감 후 거래에서 이십 퍼센트 넘게 폭락을 하고 있습니다. 어, 실적 부진 탓도 있겠지만 미국의 대체고기 시장이 포화 상태에 이르렀다는 점에서 투자 심리를 부정적으로 자극했다는 분석도 나옵니다. 신생 대체육 기업뿐만 아니라 인디그리언트, 어, 타이슨푸드, 켈로그 등 대기업이 대체육 시장에 끼어들면서 비욘드 미트보다 가격이라든지 맛 측면에서 경쟁력을 더욱 확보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네, 비욘드미트에 대해서 이 공급망 문제와 좀 비롯해서 이번 실적이 안 좋게 나온 것들 이야기를 들어봤고, 현재 시장에 대해서 분위기도 안 좋지만 이렇게 실적까지 안 좋아 버리면은 아무래도 타격은 조금 더 두 배, 세 배로 좀 연이어서 받는 것 같습니다. 프리시장에서도 이십팔 퍼센트 가깝게 빠졌던 비욘드미트 소식 전해드렸습니다. 자, 그럼 이제 글로벌 선물에 대한 움직임, 원자재에 대한 움직임, 오늘 목요일은 항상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베스트 김성주 차장님과 함께하겠습니다. 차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차장님, 지난주에 어쩌다 보니까 일주일 쉬어, 쉬고 오셨습니다.
근데 지난주 우연찮게 또 어린이날이 또 목요일이다 보니까 한 주 좀 쉬었네요, 제가.
네. 푹 쉬다 오셨어요?
<laughs> 아, 네.
어, 컨디션이 확실히 좋아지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 그러면은 일주일 쉬고 오랜만에 본 김성주 차장님과 오늘도 원자재에 대해서 이야기, 그리고 전반적인 시장 선물 흐름에서 봤었을 때 그 view에서는 어떤 관점을 바라보고 있는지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먼저 어제 나스닥이 사 퍼센트 또 급락을 했습니다.
네.
저는 이 짧은 시간 내에 나스닥이 사 퍼센트가 이렇게 빨리 또 많이 빠지는 건 또 처음 보는 것 같은데 어떻게 시장 바라보고 계신가요?
어, 근데 일단 미국의 어제 다 발표돼서 다 아시다시피 이제 사월 소비자 물가지수가 이전인 팔 점 오 퍼센트보다는 소폭 괜찮아진 이제 팔 점 삼 퍼센트로 이제 발표는 했는데 어, 전망 팔 점 일 퍼센트보다는 이제 높은 수치로 발표가 됐죠.
네. 예.
거기에 대해서 아직도 미국은 이제 인플레이션 압박이 지속되고 있다고 해석되면서 이제 뭐 아직은 이제 정점은 아직 보지 않았다라는 이제 불안 심리가 이제 투자자들의 이제 투자 심리를 좀 압박함에 따라서 어제 이제 나스닥 지수 모든 삼 대 지수 다 빠졌지만 특히 나스닥 지수가 많이 빠졌고 오늘 같은 경우도 지금 이제 나스닥 선물 같은 경우도 일 퍼센트 이하로 이제 더 넘게 이제 빠지고 있는 상황을 보이고 있습니다.
어. 네. 예. 네, 알겠습니다. 지금 정말 전 세계적으로도 시장의 흐름이 너무나 좋지 않습니다. 이런 흐름 안에서 오늘 좀 더 깊숙하게 이야기를 나눠보는 시간 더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현재 딱 열 시 삼십일 분이 막 지나간 상황인데요. 미국 개장 상황부터 함께 해보겠습니다. 자, 오늘도 힘든 흐름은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선물 시장 때부터 나왔던 흐름인데요. 삼 대 지수 모두 하락 출발했습니다. 자, 다우존스는 영 점 오삼 퍼센트가 빠지면서 현재 삼만 천육백육십오 선 지나가고 있고요. 어, 나스닥도 현재 영 점 구 퍼센트가량 빠지면서 출발했습니다. 아, 만 천이백육십일이 되고 있는데요. 아, 이 만 천에 대한 라인도 이제 좀 위태위태해 보이고 있습니다. 아, 반면에 에스앤피 오백도 똑같이 계속해서 하락 출발했다는 것도 말씀드리겠습니다. 삼천구백십일 선, 어, 어제 사천 선이 좀 무너졌었는데 이 라인도 현재 복구는 좀 어려워지는 흐름 속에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계속해서, 어, 개별 종목의 흐름을 봐야 될 것 같은데요. 개별 종목의 흐름을 보기 전에 자, 먼저 글로벌 시장에서 먼저 현재 아시아 마감 동향에서는 어떤 흐름을 또 가지고 있는지 김성 차장과 함께 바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차장님, 일단은 오늘 사실 선물에서도 계속 뭐 나스닥은 일 퍼센트가 계속해서 빠지고 있었습니다.
음. 네.
그렇기 때문에 뭐 예측이 되곤 있었는데 어떻게 보면 dead cat bounce도 좀 예측을 할 수 있었던 거 아닌가 싶기도 한데 시장 어떻게 보고 계신가요?
일단 오늘 같은 경우는 어제 미국 이제 소비자 씨피아이 지표 때문에 아시아장들도 이제 다 이제 하, 하락하는 모습을 보였었고, 그 대신 약간 좀 중국이 좀 특이하게 하락하는 모습은 보였지만 조금 이제 다른 이제 일본이나 한국 아니면 이제 유럽 지역의 이제 지수들보다는 조금 이제 상, 하락폭을 조금 줄이는 모습을 보였는데, 왜냐하면 이제 뭐 중국 정부의 경기 부양책의 기대감에 이제 좀 커지는 모습을 보였고, 어, 미국이 이제 인플레이션을 잡기 위해서 이제 중국산 제품에 대한 이제 고율 관세를 좀 완화할 수도 있다라고 이제 발표하면서 이제 중국 증시는 이제 다른 이제 타 지수들보다는 이제 좀 하락을 좀 제한하는 모습을 계속 보이고 있었죠, 오늘.
예. 이어지고 있다. 네. 음. 음. 네. 어. 음. 네, 알겠습니다. 아시아 시장 마감 동향에 대해서 사실 오늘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사실 우리나라 코스닥이 오늘 정말 많은 하락폭이 있었는데요.
네.
자, 아까 개장 상황에서 말씀을 좀 못 드렸었지만 미국 개별 종목들도 간략하게 좀 말씀을 좀 드려보고 가겠습니다. 아, 테슬라가 삼 점 칠구 퍼센트 현재 하락 출발을 했고요. 애플도 이 점 칠사 퍼센트 됐고, 어, 대체적으로 미국 대형 기술주들 모두 하락 출발했다는 것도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엔비디아 낙폭을 좀 더 키우고 있습니다. 삼 점 오 퍼센트 하락 출발했고요. 아, 마이크로소프트 현재 일 점 칠구 퍼센트 하락 출발, 구글 알파벳도 일 퍼센트대 하락 출발하고 있습니다. 페이스북 메타도 마찬가지고요. 아마존도 현재 일 퍼센트대 모두 하락 출발하고 있습니다. 어, 너무 하락 출발을 하다 보니까 개장 시황을 할 때마다 좀 이게 힘이 빠지는구나 <laughs> 이렇게 생각이 들 정도로 아, 큐큐큐도 오늘 모두 이티에프에서도 당연히 좀 힘을 못 내고 있습니다. 자, 반면에 미국도 이렇지만 유럽 시장도 너무 힘들죠, 지금.
네, 유럽 같은 경우도 지금 오늘 계속 아까 오, 오전 시간 선물 시장에서부터 이 퍼센트 이상 빠지고 있었고 지금 세 시 반, 네 시에 이제 유럽 지수들 이제 개장하면서도 지금도 모두 한 일 퍼센트 후반에서 이 퍼센트 가량 다 하락하고 있는데 일단 전일 이제 유럽 중앙은행 총재가 이제 유럽도 칠월, 칠월에 이제 금리 인상을 할 수 있다라고 이제 약간 금리 인상을 할 이제 조짐을 약간 이제 언급을 했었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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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어, 이제 첫 금리 인상은 약간 다들 삼 분기로 생각을 하고 있는데, 어, 삼 분기가 이제 그 자산 매입 프로그램을 통해서 이제 채권 매입을 하는 것을 이제 중단한다라고 이 전부터 이제 삼 분기로 이제 찍어놨기 때문에 아마 삼 분기 시작하는 칠월부터는 칠월?
음.
뭐 초반이 아니더라도 칠월 내에는 아마 금리 인상을 한번 시작하지 않을까.
예. 음.
여기에 대한 이제 약간 좀 불안감이 좀 있는 거죠.
어, 네. 그렇죠. 사실 근데 유럽 같은 경우에는 지금 에너지도 좀 막혀 있다 보니까 여기에 금리 인상까지 해버린다면은 시장에서는 사실 더 움츠러들 가능성이 높겠죠.
그렇죠. 네, 이러다 보면 이제 뭐 경기 침체 국면으로 뭐 가고 있는 모습을 좀 보이고 있긴 하지만 여기서 더 이상 금리를 안 올릴 수는 없고 어쩔 수 없이 더 인상을 시켜야 할 수밖에 없는 이제 환경이 이제 만들어지고 있는, 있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이제 공포들이 조금 이제 지속하게 되면서 이제 주식뿐만 아니라 모든 금융시장에 이제 조금 불확실성이 점점 이제 확대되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아, 예. 그렇죠. 네. 아. 음. 음, 알겠습니다. 지금 뭐 실시간 채팅창 보면은 H 해피님이 오늘도 무서워서 미장은 못 보겠네요. 처음부터 빠져서 가고 있다는 아나님 말씀에 라고 얘기를 드렸는데, 어, 제가 그래도 뭐 걱정을 조금 덜어드릴 수 있는 말은 요즘 최근에 미국은 초반에 약하고 후반에 그나마 좀 끌어올렸던 흐름이 많았습니다.
후반, 그렇죠. 네.
H 해피님 너무 겁을 또 먹지 않으셨으면 좋겠고 저희가 오늘 또 좋은 가이드라인에 대해서 얘기를 많이 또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돌아와서 뉴욕 뉴욕의 미국 시장 이야기를 해봐야 될 것 같은데 미국 선물 시장 그리고 어제 이야기는 아까 좀 사 퍼센트 빠진 이야기를 해주셨으니까 선물 시장의 흐름을 또 어떻게 보시, 보고 계신가요, 지금?
네. 일단 어차피 오늘 아침부터 시작한 이제 선물 시장은 어제 이제 미국 하락의 이제 연장선이라고 볼 수 있었는데, 네.
좀 끝나야 되는데, 예.
저가 장 초반에 아침 여덟 시에 봤을 때는 약간 어제 급락에 따른 이제 저가 매수세가 조금 유입되면서 약간 빨간색으로 이제 좀 시-, 시작은 하긴 했는데 어쩔 수 없이 이제 미국 이제 고인플레이션에 대한 우려감, 이제 뭐 원자재 가격들 이제 상승들의 힘 영향을 받, 받으면서 바로 이제 좀 하락 반전하면서 미국장 시작할 때까지 계속 하락하는 모습을 계속 보이고 있죠.
어. 음. 자, 그럼 지금 결국 원인은 뭐라고 보시나요? 지금 뭐 시장 너무 빠지고 있습니다. 이런 흐름, 원인을 분석하자면은 뭘로 보시나요?
어,
뭐 너무 많아요, 사실.
많긴 많은데 계속 저도 언급하고 모든 분들이 이제 언급하고 계실 거예요.
음.
그냥 계속 언급하듯이 이제 인플레이션 장기화.
지겹습니다, 진짜.
저도 이제 말씀드리기 계속 말씀드리기 지겨운데 어쩔 수 없이 이제 말씀드려야 되는 인플레이션 장기화, 그리고 미 연준의 이제 금리 인상, 뭐 오십 비피를 하던 칠십오 비피를 하던 금리 인상을 포함한 이제 긴축 정책, 이 두 가지가 이제 크게 가장 이제 시장을 가장 하락하게 만드는 가장 주요한 이유인 것 같, 이유인 것 같습니다.
예, <laughs> 진짜 지겹습니다. 네. 음, 네. 그렇죠.
그러면서 이제 코로나나 이제 러시아 우크라이나 이제 전쟁으로 인해서 이제 공급 측면에 때문에 발생된 인플레이션이기 때문에 단기간으로 이 물가 상승이 끝내기는 조금 힘들지 않을까라고 이제 저는 이제 생각되고 있고요.
예.
코로나로 인한 이제 중국의 봉쇄가 조금 없어지고 이제 전쟁이 조금 이제 종료가 된다면 이제 거기에 대한 이제 원자재 가격이 조금 상승을 좀 멈추고 그러다 해서 이제 공급 문제가 좀 해결되면서 조금씩은 인플레이션이 해결되지 않을까라고 조심스럽게 예상하고 있습니다.
음. 예. 음. 네, 알겠습니다. 지금 이 전반적으로는 금리에 대해서 좀 아, 금리라든지 인플레이션을 안정화시키는 게 중요한데 대내외적인 변수가 사실 도와주지를 않고 있는 추세다 보니까 아, 정말 길어질 수밖에 없고 늘어질 수밖에 없는 흐름으로 좀 볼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그러면은 이 시장을 안정화시키는 데 있어서 필요한 약 처방, 무슨 어떤 약이 지표약이 있을까요?
어, 일단 제가 먼저 생각하기로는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 먼저 끝나야 될 것 같고요.
그렇죠?
근데 끝낼 기미는 보이지 않고 있고, 예.
아, 그니까요. 사실 지난주에 좀 기대를 했었습니다.
예, 생각보다 네. 이 전쟁이 장기화가 되고 뭐 코로나만큼 장기화되진 않겠지만 생각외로 이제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 이제 종료될 기미를 좀 보이지 않고 중국도 이제 자꾸 어 제로 코로나를 고집하면서 계속 봉쇄하는 지역도 늘어나고 거기에 따라서 이제 투자 심리가 이제 개선될 수 있는 이제 증거가 확실히 나오지가 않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음. 음.
이제 이러한 증거들이 조금 나오거나 아니면 이제 미국이나 이런 인플레이션에 대한 이제 우려를 갖고 있는 나라들의 이제 물가 지표들이 이제 정점을 찍었다라고 이제 확신이 되면 이게 가장 지금, 지금 상황에서 가장 큰 약이 되지 않을까.
음. 어. 네. 음.
그렇게 되면 이제 시장 금리도 좀 하락하게 되고 요즘 문제가 되고 있는 미달러와 가치도 조금 하락함에 따라서 여러 가지 금융시장에는 좀 긍정적으로 받아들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네. 아. 음. 근데 그렇게 좀 보자면은 그 중에 두 개를 대표적으로 보면 러시아와 중국 이야기만 좀 보자면은 중국은 그래도 오늘 좀 뭔가 풀어간다는 긴장 완화의 스탠스를 한번 보여주긴 했었는데 이걸 좀 믿어도 될지라는 게 참 question mark가 섭니다.
네. 어, 뭐 저희랑 다르게 이제 중국 같은 경우가 이제 뭐, 뭐 지디피나 이런 뭐 경제 지표도 약간 조금 과하게 발표하고 이런 경우에 있어서 이런 거에 대해서 쉽게 뭐 믿을 수는 없겠지만 아마 중국도 지금 답답한 마음으로 갖고 있을 거예요, 아마.
예. 네. 음. 음, 네네.
왜냐하면 이제 봉쇄를 하면서 공장도 문을 닫고 이제 여러 가지 문제가 있기 때문에 중국도 아마 여기서 자기들만의 이제 심각성을 느끼고 있기 때문에 아마 중국 정부에서 조금 더 발표하는 이제 경기 부양책이나 여러 가지 그런 정책에 조금 더 신빙성은 크진 않지만 그래도 조금은 저희가 기대는 해볼 만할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음. 네. 맞습니다. 사실 대내외적인 요인에 의해서 인플레이션이 촉발된 것도 좀 있기 때문에 그쪽, 그쪽에서 어떻게 보면은 이제 일을 벌려놨기 때문에 거기서 다시 봉합까지 좀 마무리를 원하는 시장의 눈치로 좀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자, 그러면은 이번에 또 이번 주부터 해서 다음 주까지 좀 이어질 수 있는 지표라든지 뉴스, 이슈들, 일정들 한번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이번 주 이슈는 뭐가 있을까요?
일단 오늘 이제 방송하기 전에 이제 어제는 소비자 물가지수, 오늘은 생산자 물가지수가 발표됐는데 일단 이전보다는 조금 뭐 좋다?
그렇죠.
뭐 어, <laughs> 어제랑 비교해서 예상에는 조금 뭐 부합하는 수치로 이제 발표가 되는데 여전히 어제보다는 근데 이제 뭐 생산자 물가지수가 되던 소비자 물가지수가 되던 아직은 이제 미국의 이제 물가가 이제 아직 높다.
어제랑 비교해서요? <laughs> 네. 네. 어제보단 부합하다는, 부합하다. 예. 맞습니다. 음.
인플레이션에 대한 우려가 아직은 정점도 찍지 않았다라는 이제 불안감이 계속 투자 심리를 계속 위축시키고 있고 일단 고용지표 오늘 매주 말씀드리지만 이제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소폭 증가하는 모습은 보였는데 어 왜냐하면 그 전에 뭐 부활절도 있고 뭐 봄방학도 있고 하다 보니까 거기에 대한 그러니까 잠시 이제 조금 소강 상태를 보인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예. 음. 예. 네. 네.
저번 주에 제가 방송 없어서 말씀을 못 드렸지만 이제 그 전에 말씀드렸던 이제 삼 대 고용 지표 중에 하나 이제 비농업 부분 지표들이 잘 나왔기 때문에 아직은 미국의 고용 시장은 튼실하다라고 이제 조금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네. 그래도 고용시장 쪽에서는 믿을 구석이 좀 있다고 좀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어, 그럼 경제지표들은 뭐 다른 것들은 더 소개하실 건 없으시고요.
일단 금주 같은 경우는 이 정도에서 마무리될 것 같고 일단 다음 주를 보면 이제 월요일 이제 중국을 시작으로 이제 여러 나라들의 이제 주요 경제 지표들이 이제 대거 대기 중에 있는데 중국 같은 경우는 이제 월요일 날에 산업 생산과 소매 판매 이제 저희들 이제 소비자들이 얼마나 많이 사고 생산을 했냐, 이제 생산자들이.
네. 음. 네. 음.
근데 아마 봉쇄가 많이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이 지표는 아마 좀 부정적으로 조금 안 좋게 나오지 않을까 이제 조심스럽게 예상은 하고 있고요.
네. 예. 사실 중국에 대해서도 진짜 전체적으로 월가에서도 그렇고 지디피도 사실 아이엠에프에서도 엄청 낮춰서 보고 있었잖아요.
그리고 낮춰서 발표했죠.
그 지표들이 아마 다음 주부터 나오지 않을까.
예, 꾸준히 이제 계속 발표가 되는데 거기에 대한 이제 좀 기대를 걸기는 조금 아직까지는 좀 역부족이지 않을까 싶고, 이제 화요일 날에 이제 미국의 이제 산업생산과 소매 판매 이제 같은 지표가 이제 발표가 되는데, 어, 미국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중국보다야 이제 좋은 흐름을 보이고는 있지만 인플레이션이나 이런 소비 위축 때문에 아마 여기 미국의 이제 소매 판매나 이런 지표들, 생산 이제 소비자와 관련된 지표들도 약간은 부진할 거다라고 생각하는데, 이제 수요일 날 영국하고 유럽의 이제 물가 관련 지표들이 다 발표가 됩니다.
그렇습니다. 음. 예. 음. 음. 네. 어.
이제 이번 주에 미국이 발표됐으면,
야, 여기서부터 이제 좀 강력하게 드라이빙이 나오겠네요.
그렇죠. 이제 미국 같은 경우가 인플레이션이 이제 정점을 아직 확인을 못한 게 이제 확실해졌고, 유럽도 이제 어제 유럽중앙은행 총재가 발표한 것처럼 칠월 이후에는 금리 인상을 전망하면서 이번 물가 관련 지표가 어떻게 나올지에 이제 유럽중앙은행 총재가 말한 거를 뒷받침해 줄 수 있을지 이것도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음. 네. 어, 알겠습니다. 자, 다음 주 일정에 대해서 한번 살펴봤었고요. 저는 일단은 오늘 어, 차장님을 모셨기 때문에 이야기를 가장 먼저 가장 하고 싶었던 거, 가장 궁금한 거 바로 원자재 이슈입니다.
음, 네.
어, 지금 이베스트 뷰에서도 하우스 뷰에서도 사실 어떻게 볼지도 되게 궁금도 하고요. 특히나 쓴물, 또 원자재 쪽으로 가장 많이 보시고 연구를 가장 많이 하시는 부분이다 보니까 지금 원자재 관련 이슈로는 어떻게 봐야 될지 전반적으로 좀 하향세는 보여주긴 시작했습니다.
어, 이제 원유 같은 경우는 보여주기는 시작했는데,
다시 올라가겠나요? <laughs>
아, 쉽게 하락하진 않을 것 같습니다. 제가 생각에는.
아무래도 백 달러 상회는 계속 되겠죠.
네, 계속 될 거고, 왜냐하면 우크라이나 이제 러시아에서 이제 유럽까지 가는 이제 가스관을 점점 이제 가동을 중단하고 있습니다.
네. 예.
그러면서 이제 공급 불안이 부각되면서 어쩔 수 없이 이제 공급에 대한 문제가 야기되기 때문에 원유 가격은 특히 이제 상승하는 모습을 많이 보여줄 거고요. 그다음에 유럽 연합들이나 이제 미국들이, 서방 국가들이 러시아 제재를 계속 이제 추가로 추가로 계속 하다 보니까 거기에 대한 우려감 역시 이제 계속 커지고 있습니다.
네. 음. 그렇습니다.
근데 이제 어제 이제 원유 재고가, 미국 원유 재고가 좀 증가하기는 모습을 보이긴 했는데, 예상과 달리 증가하는 모습을 보였는데, 원유의 재고는 증가했지만 그걸 정제해서 나오는 이제 정제류, 휘발유 이런 제품들의 재고는 감소하고 있습니다.
네. 음.
그러니까 이제 거기에 따른 이제 수요가 많이 늘어나는 모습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공급이 줄어드는데 이제 수요는 늘어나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이제 원자재 원유 가격도 거기에 영향을 받으면서 이제 하락보다는 조금 이제 상승에 좀 더 힘을 보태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역시. 어. 아. 네. 음. 그 원유 가격은 계속해서 급등을 하고 있다라고 좀 백 달러를 계속 상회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계셨는데, 저는 오늘 또 마침 시총 일 위가 전 세계 글로벌 시총 일 위가 아람코로 막 바뀌게 됐습니다.
네.
이런 추세로 보자면은 사실 올해 내내 빅테크는 지고 있고 미국 시장에서 보자면은 에너지는 꾸준하게 올라가서 사십 퍼센트 넘는 상승률까지 기록을 했었습니다.
네.
저는 지금 만약에 원자재를 보시는 입장에서 개인 투자자분들, 국내 투자자분들이 미국이라든지 국내 에너지 종목들에 투자를 한다는 건 어떻게 보실지 궁금해요.
어, 일단 아람코가 이제 세계 시총 일 위, 애플을 제치고 일 위가 된 거에 가장 큰 이유는 이제 원유 가격 상승.
그렇습니다. 네.
그거 원유 가격 상승으로 인해서 이제 모든 미국이 되던 한국이 되던 뭐 사우디가 되던 모든 나라 정유회사들의 이제 실적은 좋았고요.
네.
이제 아람코 같은 경우도 십오 일 날에 일, 사분기 이제 실적 발표를 합니다.
네.
거기에 대한 기대감은 점점 이제 커질 거라고 이제 생각되고 있고요.
음. 네.
그러면서 이제 원자재 가격 상승으로 특히 유가가 급등하면서 정유회사들이 수혜를 겪고 있음에 따라서 제 생각에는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이제 현 시점 뭐 장, 단기간으로는 이제 조금 미국의 인플레이션이나 물가, 금리 인상에 대한 우려가 조금 줄어들지 않는 한에는 빅테크 이제 뭐 기술주나 상장주, 에, 성장주 보다는 약간 에너지주에 약간 이제 좀 관심을 좀 가지실 필요가 있지 않을까 저는 이제 생각됩니다.
네. 음. 네. 음. 어. 네, 확실히 인플레이션이 완벽하게 잡히고 있는 흐름이 지금 나오지 않기 때문에 에너지 관련 종목들에 대한 이야기 한번 나쁘지 않다 이렇게 얘기를 나눠봤고, 전 여기서 한 좀 더 나아가서 미국 내에서는 지금 셰일가스 업체들이 애매한 스탠스를 가져가고 있을 것 같은데 이 상황에서 셰일가스들은 어떻게 보실지도 궁금합니다.
일단 셰일가스 같은 경우가 이제 다시 좀 부각이 되고 있습니다.
그렇죠. 근데 바이든 때문에 또 막상 나서기가 되게 애매한 상황이잖아요.
왜냐하면 미국, 그쵸. 지금 이제 뭐 원유 가격도 원유도 있지만 이제 유럽의 신생 에너지를 포함해서 셰일가스나 이제 대체 가스, 이제 대체 에너지들이 많은데 이제 글로벌 원유 이제 공급 감소를 이제 가장 상쇄시킬 수 있는 게 이제 셰일가스라고 이제 생각되는데 어 지금 현재 미국의 셰일가스 시추하는 이제 굴착기, 이제 할 수 있는 굴착기 수가 지난 이제 삼월에 한 육백 개 이상으로 이제 증가가 됐다고 합니다.
예. 네. 네. 음.
그러면서 이건 이천이십 년 한 이 년 전 대비해가지고 한 사백 개 이상 증가하는 모습을 보이면서 일단 뭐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인해서 그 공급에 대한 불안감을 이런 이제 셰일가스 이런 데서 이제 조금을 대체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하면서 이런 이제 셰일가스 업체들은 이런 이제 상황에 이제 영향을 받아서 이제 일 분기 실적이 이제 예상치 넘게 많이 발표를 했죠.
어. 네. 네. 음. 음. 네. 음. 네. 음. 네, 알겠습니다. 확실히 그래도 지금 시장에서는 특히나 미국에서 리포트를 봐도 지금은 전반적으로 뭔가 에너지 쪽으로 좀 관심을 가져라라고 좀 빅마우스들이 얘기를 하는 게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개인 투자자들, 국내 시청자분들도 상당히 이 부분에서 궁금해하실 것 같아갖고 제가 여기서 한번 에너지 그리고 셰일가스에 관해서 이야기도 한번 나눠봤었습니다. 자, 그럼 다음 주에 이제 지금부터 이어질 수 있는 시장 그리고 다음 주 시장 전망은 또 어떻게 보실지 한번 마무리로 여쭤볼까요?
어, 일단 제 생각으로는 지금 너무 미국 지수들이 하방 압력이 너무 큰 모습을 보이고 있는 있는데 어,
네.
저는 조금 여기서의 하방은 조금 잦아들지 않을까.
어, 점점 조금 어, 없어지지 않을까.
좀 줄어들지 않을까.
어.
왜냐하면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급락 후에는 약간의 쉬지 않고 떨어졌을 때는 조금 바로 조금 복귀, 바, 다는 복귀는 안 하지만 일부는 복귀할 수 있는 힘은 항상 미국 지수는 갖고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약간은 이제 하락폭을 조금 줄이지 않을까라고 조심스럽게 예상은 합니다.
네. 네. 음. 어. 어. 네. 음. 네. 알겠습니다. 어, 아무래도 그런 전망이 아무래도 지금 모두에게 좀 희망이 됐으면 할 것 같아요. 그런 view로서 미국도 좀 잦아드는 하방력을 가지고 다시 한번 좀 상승 곡선을 보여줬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자, 이렇게 또 김성주 차장님과 오늘 또 원자재 관련해서 선물 이슈들 함께 다뤄봤습니다. 김성주 차장님 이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미국 시장 계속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그래도 낙폭에 대해서는 어, 아까랑 또 비슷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에스앤피 오백도 현재 영 점 팔 퍼센트 하락하고 있고요. 지금 다우존스 영 점 육 퍼센트, 나스닥은 일 퍼센트대 하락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한번 미국 시장에 대해서 살펴봤고요. 과연 김성주 차장 말대로 내일 좀 하락폭이 잦아드는 시장이 좀 됐으면 하는 바람에서 오늘 스치면 상한가 이 부 모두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